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 백악관에서 첫 정상회담을 갖고 미국의 새 대북 정책에 따른 한반도 안보를 위한 공조 방안과 백신 등에 대한 새 협력을 중점 논의합니다. 오늘 한미 정상회담은 워싱턴 시각 오후 두 시 십오 분부터 단독회담과 세 시 십오 분부터 확대회담으로 이어진 후 공동성명과 다섯 시부터의 공동 기자회견을 통해 정상회담 결과를 발표합니다. 한편 미국 방문 첫날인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미 하원 지도부를 만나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한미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하원 지도부와의 간담회에 앞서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과 함께한 간이 연설에서 바이러스를 이기는 길은 연대와 협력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경제, 문화, 방역에서 발전된 나라가 된 것은 민주주의의 힘이며 그 민주주의의 바탕에는 굳건한 한미동맹이 있다며 한미동맹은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동맹이며 앞으로도 양국은 같은 방향으로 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 재무부가 앞으로 만 달러 이상 가상화폐를 거래할 경우 반드시 국세청에 신고하도록 했습니다. 탈세 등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해서인데요. 반등을 노리던 비트코인은 어제 재무부의 발표에 잠시 주춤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압도적 찬성으로 상하원을 통과한 아시아계 증오 방지법에 드디어 서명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후 아시아계에 대한 증오 범죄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이 법안 자체에 큰 의미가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미 주지사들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독려하기 위해 접종자에게 최고 수십억 원의 복권 당첨 기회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와 래리 호건 메릴랜드 주지사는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에게 복권 응모권을 나누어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어제 기자회견에서 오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열 개 국책기관 가운데 한 곳에서 예방접종을 받은 성인은 누구나 응모권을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프로모션의 효과가 입증될 경우 복권 지급 기간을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뉴욕주 백신 복권 당첨금은 최저 이백 달러에서 최대 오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또 메릴랜드 호건 주지사 역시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은 주민에게 앞으로 육 주 동안 총 당첨금이 이백만 달러인 복권을 나눠준다고 밝혔습니다. 호건 주지사는 사십 일에 걸쳐 사만 달러짜리 당첨자가 사십 번이나 나온다면서 당첨되려면 백신을 맞으면 된다고 독려했습니다. 귀넷 카운티의 아시안 가정을 대상으로 한 절도 범죄가 급증하고 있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귀넷 카운티 경찰의 라이언 윈더위들 경관은 방송과 인터뷰에서 범죄자들이 카운티 내의 중산층 단지에 거주하는 아시아계 주택을 노리고 있다면서 이들은 가전제품 등 이른바 핫 아이템 대신 집안에 숨겨진 금붙이와 현금 그리고 명품백 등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윈더위들 경관은 이들이 어떻게 범죄 대상을 찾아내는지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면서 유사한 범죄가 발생하고 있는 다른 카운티 경찰과 공조해 수사를 펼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윈더위들 경관은 수상한 차가 단지를 돌아다니거나 세일즈맨 등을 가장해 이 집 저 집을 기웃거리는 사람이 있으면 경찰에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인권 침해 논란으로 휩싸인 조지아주의 불법 체류자 구금 시설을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알레한드로 마요르카스 연방 국토안보부 장관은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씨이에 조지아주 어윈 카운티 내 구금시설 운영업체와 계약을 최대한 빨리 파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계약이 끝나는 것과 함께 이 시설은 더 이상 불법 체류자들을 구금하는 데 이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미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 구치소는 조지아주에서 체포된 한인 서류 미비 불체자들이 수용되는 곳이어서 한인 사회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민당국이 구치소 폐쇄를 결정한 것은 최근 불거진 각종 인권침해 논란 때문입니다. 구치소 수용자 사십여 명은 지난해 십이월 민간 운영업체가 수용자들을 대상으로 각종 보복과 부당한 의료행위를 벌였으며 수용 환경도 열악하다며 소송을 주장했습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유명 골프 브랜드 공식 딜러 노스크레스트 골프샵이 새롭게 확 바뀌었습니다. 피지에이 프로골퍼가 내 몸에 꼭 맞는 골프채를 추천해드립니다. 노스크레스트 골프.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